안녕하세요 여러분, 오파드입니다. 제가 이제 저번주에 그 영상을 올렸죠. 제가 이제 유튜브로 얻은 수익 그거 다 돌려드리겠다 갖고 이제 제품으로 돌려드리는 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댓글을 제가 확인을 해봤어요. 그랬는데 뭐 1번이랑 2번 뭐 그거는 알겠는데, 내가 무슨 뭐 니들 치킨집이야, 뭐 나한테 치킨을 달라고 그러고 내가 뭐 먹방 유튜버냐고. 그 치킨 달라고 할 거면은 그 뭐 먹방 유튜버한테 갖고 달라고 그러는 거, 뭐 패션 얘기하는데 갑자기 치킨이 왜 나와? 니들 뭐 나한테 치킨 맡겨놨어? 그냥 아무튼 뭐 그래요. 그래갖고 이거는 논외로 치고, 그리고 이제 밈 프로젝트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돌려드리냐, 아니면은 딱 제품 하나 딱 정해가지고 딱 한 명한테 남자답게 이렇게 드리느냐, 그거였는데, 사실상 의견은 요 밈 프로젝트 제품을 다수의 분한테, 여러분한테 이렇게 드리는 게 좀 더 우세하긴 했는데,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는 요 2번 딱 한 제품 남자답게 딱 한 명한테 주는 요게 맞을 것 같더라고요. 왜 그렇게 생각을 했냐, 어차피 네 맘대로 할 거면은 왜 물어봤냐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여러 가지 또 설명을 했잖아요. 제가 이렇게 나눔을 하거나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그니까는 그 영상 그것대로 가치가 있는 거고, 제 지금 이 한 15만원 요 정도가 한 달이 아니고 제가 그동안 몇 달 동안 해가지고 한 수익이란 말이에요. 그럼 다음 달에도 또 제가 나눔을 할 텐데 그때 금액이 얼마 안 될 것 같더라고. 그래갖고 그때 아마 어쩔 수 없이 밈 프로젝트를 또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좀 금액이 어느 정도 있을 때 어차피 밈 프로젝트 제품들은 계속 꾸준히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당분간은 제가 뭐 구독자가 되게 뭐 이제 떡상을 하거나 그래갖고 수익이 막 기하급수적으로 늘지 않는 한은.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돈 모아가지고 라이브 장비 뭐 그런 것들을 사라 뭐 그런 말씀을 하신 분도 계신데, 이거 보이십니까? 요게 소니 ZV-1입니다. 요것도 제가 이게 그 이제 웹캠 같은 그 기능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요것도 샀어요. 근데 이 단점이 뭐냐? 이 USB 끈 길이가 요거밖에 안 돼요. 그 컴퓨터랑 연결을 해도 어디 이렇게 내가 보이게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없는 거야. 요 끈도 이제 살려고 제가 해봤어요. 근데 이게 신상이라 그런가 요게 맞는 이 끈이 이렇게 없더라고요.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그냥 그 라이브 장비 같은 거 그것도 사실상 금액도 비싼데, 야 이거 모으려면은 한 1년은 더 해야겠다 싶어서 그냥 이건 제 돈으로 먼저 샀습니다. 그러니까는 그거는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하여튼 제품 하나를 이제 드리는 걸로 할 건데, 이제 하나 뭘 주느냐, 어? 그래갖고 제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제 그 조던 3 프라그먼트 그 하자 있는 제품 그걸 받았잖아요. 그래갖고 그거를 여러분한테 드린다고 할 줄 알았냐 이 새끼야. 진짜 양심 없어 니들? 진짜 뒤졌냐고! 죽겠냐? 바랄 걸 바래라, 어? 금액대도 안 맞는데 암튼간에 그거 달라는 새끼들 댓글에 제가 많이 보여가지고, 어? 그냥 드리는 말씀입니다. 제가 뭘 드릴 거냐, 바로 요겁니다.
아, 보이십니까? 요 나이키 SB 트래비스스캇 반다나 후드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디자인은 굉장히 무난하고 지금 저희 이제 오파드 샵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 그만큼 디자인도 무난하기 때문에 어떤 분이 입으셔도 받으셔도 만족을 하실 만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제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요거 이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왜 그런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뭐 당첨자들을 이렇게 좀 뽑기가 쉬운가 봐요. 그래갖고 댓글로 본인 스펙, 원하는 사이즈, 이제 원하는 사이즈는 저희 오파드 샵에서 이거 취급하는 바잉을 한 사이즈가 large, X-large, 2X large 요렇게 있기 때문에 본인 스펙과 원하는 사이즈 요렇게랑 그 다음 메일 요렇게 해갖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일요일 12, 그러니까 라이브를 11시부터 제가 하는데 12시부터 이제 추천 방송을 시작을 할게요. 왜냐면은 월요일까지는 저희가 CJ 대한통운이 계약 택배사인데 택배 배송을 한대요. 접수를 받고 그 다음에 추석 전까지 다 배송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최대한 빨리 받아보실 수 있게 그 추첨 댓글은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또 이틀 동안 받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드로우맨키로다가 막 일주일, 이주일 이렇게 안 받고 깔끔하게 이틀로 끝내겠습니다. 응모기간 이틀이에요. 요 나이키 SB 트래비스스캇 반다나 후드가 니게 될 수가 있어. 아무튼 뭐 이거 많은 참여 뭐 하시고 그 뭐 이거 내 거 아니잖아. 본인들 거니까는 알아서 이제 갖고 싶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제가 달마다 계속 할 거예요. 근데 이제 금액대에 따라 가지고 제가 나중에 구독자가 진짜로 이거는 꿈이지만 뭐 진짜 예를 들어 내가 100만이 된다. 한 달 수익이 막 2억이 나와. 와, 그러면은 막 한 1억씩 기부 때려 박는 거야. 기부가 아니지. 막 제품 막 사가지고 이렇게 백화점 하나 털었습니다. 이러면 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계속 달마다 요거는 이제 원래 행사처럼 이렇게 할 테니까는 그래요. 그러니까는 제가 뭐 이렇게 가끔 뭐 10년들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뭐 이해해 주소. 어차피 그 시청자들이라고 뭐라고 나한테 이렇게 갑질하고 그럴 생각 하지 마소. 어차피 다 돌려드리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같이 이렇게 커가는 그런 관계가 동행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시청자나 뭐 이제 유튜버 뭐 그런 걸 떠나서 이렇게 딱 동등한 수평 관계로 그냥 친구 맨키로다가 불알 친구 맨키로다가 같이 이렇게 좀 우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잡설이 길었네요. 댓글 다세요. 그 이제 스펙, 원하는 사이즈, 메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갑니다.